안녕하세요. 계룡보살입니다. 이번 주는 가을의 끝자락이자 겨울의 문이 열리기 전 마지막 기운이 머무는 시기입니다. 하늘은 낮아지고 바람은 차가워지며 땅의 기운은 깊어지고 무거워집니다. 이 시기에는 겉으로는 고요하지만 속으로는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흙은 단단해지고 불의 기운은 서서히 꺼져가며 쇠의 에너지가 강해집니다. 이럴 때는 지나친 행동, 과한 욕심, 그리고 성급한 판단이 복의 길을 막습니다. 이번 주 재회수는 바로 그러한 불균형의 기운을 품은 숫자들입니다. 재회수는 단순히 불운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늘이 우리에게 경고로 보내는 지혜의 숫자들입니다. 이 숫자들의 기운을 피해가면 불운은 피하고 복은 지킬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서두르기보다 멈추는 것이 복이 되고 말보다 침묵이, 행동보다 인내가 길이 됩니다. 마음이 무거울수록 천천히 걸어야 합니다. 하늘은 조용히 움직이는 사람에게 길을 열어줍니다. 이번 주는 지나친 계획을 줄이고 이미 가진 복을 지키는 주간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복은 쌓는 것보다 흘려보낼 때 더 크게 돌아옵니다. 자, 지금부터 이번 주 재회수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이번의 기운이 물의 흐름처럼 부드럽지만 불안정하게 움직이는 주간입니다. 물은 감정과 순환을 상징하지만 이번 주의 이번은 그 흐름이 지나쳐 감정의 기복과 불안함을 만듭니다. 금전운에서는 계획이 흔들리거나 지출이 예기치 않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적인 소비나 사람의 말에 흔들리는 투자 결정은 피해야 합니다. 애정운에서는 감정의 깊이가 커지지만 작은 일에도 섭섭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가족 간에는 오해보다는 이해를 택해야 복이 머뭅니다. 건강운에서는 순환기, 신장, 수분 밸런스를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은 감정의 복을 가르치는 숫자입니다. 눈에 보이는 일보다 마음을 다스리십시오. 물이 잔잔해야 달이 비칩니다. 마음의 물결을 고요히 하면 하늘이 복을 내려줍니다. 6번은 흙과 불의 기운이 맞물려 마음의 피로를 만드는 숫자입니다. 흙은 안정, 불은 추진을 뜻하지만 이번 주에는 두 기운이 부딪히며 피로를 만듭니다. 금전운에서는 무리한 추진이나 성급한 결정으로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애정운에서는 다정함보다 말의 온도를 낮춰야 합니다. 감정의 불꽃이 쉽게 타올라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족 간에는 오랜 감정의 응어리가 올라올 수 있으니 침묵보다 대화가 복을 지킵니다. 건강운에서는 위장, 소화, 피로 누적을 조심해야 합니다. 6번은 속도를 늦추라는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불이 너무 세면 흙이 타버립니다. 이번 주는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복입니다. 과한 열정보다는 평정이, 급함보다 인내가 복을 불러옵니다. 9번은 불과 쇠의 기운이 충돌하는 숫자입니다. 불은 열정, 쇠는 결단입니다.
두 기운이 만나면 추진력은 생기지만 균형이 깨집니다. 이번 주 9번은 과열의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금전운에서는 욕심이 앞서면 손실이 따르고 지나친 경쟁이 복을 막습니다. 애정운에서는 감정이 격해지고 작은 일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족 간에는 의견 차이로 다툼이 일어날 수 있으니 한 걸음 물러서야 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심장, 혈압, 피로에 주의하십시오. 9번은 절제의 복을 가르칩니다. 불이 쇠를 녹이면 강함이 사라집니다. 이번 주는 불필요한 논쟁과 다툼을 피하고 침묵 속에서 복을 지켜야 합니다. 절제가 바로 길입니다. 11번은 나무와 흙의 기운이 어긋나는 숫자입니다. 나무는 자라려 하고 흙은 붙잡으려 합니다. 이번 주 11번은 정체의 기운을 가집니다. 금전운에서는 계획이 지연되고 협력 관계에서 잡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애정운에서는 감정 표현이 어긋나거나 타이밍이 맞지 않아 서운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족 간에는 사소한 일로 마음이 멀어질 수 있으니 진심을 담은 말이 복을 부릅니다. 건강운에서는 피로와 무기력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11번은 기다림의 복을 배우라는 숫자입니다. 나무는 하루아침에 자라지 않습니다. 이번 주는 조급함을 버리고 기다림 속에서 길을 찾으십시오. 멈춤은 실패가 아니라 복의 준비입니다. 16번은 불과 쇠의 기운이 강하게 충돌하며 과열을 일으키는 숫자입니다. 불은 추진과 욕망을, 쇠는 결단과 강함을 상징합니다. 이번 주 16번은 절제의 복을 품고 있습니다. 금전운에서는 욕심이 지나치면 손실이 따르고 급한 판단이 오히려 복을 막습니다. 애정운에서는 감정이 격해져 다툼이 생길 수 있으며 말보다 마음을 먼저 다스려야 합니다. 가족 간에는 고집보다 양보가 복의 열쇠가 됩니다. 건강운에서는 피로와 긴장으로 인한 두통, 어깨 결림을 조심해야 합니다. 16번은 멈춤 속의 복을 가르칩니다. 불은 활력을 주지만 타오르기만 하면 결국 자신을 태웁니다. 이번 주는 마음의 불을 조금 낮추십시오. 그 고요함 속에서 복은 다시 숨을 쉽니다. 20번은 흙의 기운이 과도하게 쌓여 스스로의 벽을 만드는 숫자입니다. 흙은 본래 안정과 중심을 상징하지만 이번 주의 20번은 그 단단함이 지나쳐 마음을 막습니다. 금전운에서는 지나친 보수성과 두려움이 기회를 놓치게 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에서는 표현보다 침묵이 많아지고 상대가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족 간에는 말없이 버티려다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소화기와 순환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20번은 부드러움의 복을 배우라는 숫자입니다. 너무 단단한 흙은 비가 스며들지 않습니다. 이번 주에는 고집을 내려놓고 이해와 포용으로 사람을 대하면 복이 다시 흐릅니다. 멈춤은 실패가 아니라 준비의 과정입니다. 마음을 부드럽게 하면 하늘은 복을 내립니다. 27번은 불의 기운이 치솟아 마음의 균형을 깨뜨리는 숫자입니다. 불은 추진과 열정을 상징하지만 이번 주에는 그 에너지가 지나쳐 피로를 만듭니다. 금전운에서는 무리한 시도나 조급한 결정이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에서는 감정이 과열되어 다툼이 생길 수 있고 가족 간에는 말의 온도를 낮춰야 화를 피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피로, 불면, 스트레스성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27번은 속도를 늦추라는 하늘의 메시지입니다. 불은 세게 타면 빨리 꺼집니다. 이번 주에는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십시오. 불의 온도를 낮추면 복은 다시 타오릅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준비하는 사람에게 하늘은 복을 내립니다. 32번은 흙과 쇠의 기운이 겹쳐 단단하지만 차가운 흐름을 만드는 숫자입니다. 흙은 현실과 기반을, 쇠는 결단과 냉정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에는 이 두 기운이 조화를 이뤄 따뜻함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에서는 지나친 계산과 이성이 복의 흐름을 막고 사람보다 이익을 우선하면 기회가 멀어집니다. 애정운에서는 감정 표현이 줄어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가족 간에는 냉정한 말 한마디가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근육통과 긴장성 피로에 주의하십시오. 32번은 유연함 속의 복을 의미합니다. 강한 쇠도 부드러운 흙이 감싸야 형태를 유지합니다. 이번 주에는 완벽함보다 따뜻함을 택하십시오. 마음의 온도가 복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36번은 불과 쇠의 기운이 강하게 부딪히는 숫자입니다. 불은 추진, 쇠는 결단을 뜻하지만 이번 주에는 두 에너지가 과해 긴장을 만듭니다. 금전운에서는 경쟁이 과하고 욕심이 커지면 손실이 따릅니다. 애정운에서는 감정의 온도가 급격히 오르내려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족 간에는 고집이 부딪혀 냉기가 돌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피로와 두통, 긴장으로 인한 불면에 주의하십시오. 36번은 절제의 복을 상징합니다. 불이 쇠를 녹이면 강함이 사라지고 쇠가 불을 막으면 온기가 식습니다. 이번 주는 한 걸음 물러서야 복이 돌아옵니다. 침묵이 지혜이고 인내가 복의 씨앗입니다. 41번은 나무와 불의 기운이 만나지만 이번 주에는 불의 온도가 지나쳐 균형을 잃는 숫자입니다. 나무는 성장, 불은 추진의 상징이지만 불이 너무 강하면 나무를 태워버립니다. 금전운에서는 무리한 확장, 급한 결정으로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애정운에서는 감정의 온도를 낮춰야 관계가 지속됩니다. 가족 간에는 말보다 침묵이 복을 지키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피로 누적과 위장, 혈압 상승에 주의하십시오. 41번은 온도의 복을 뜻합니다. 뜨거움은 필요하지만 그 온도를 조절할 때 진정한 복이 머뭅니다. 이번 주는 지나친 열정보다 평온한 미소가 복을 부릅니다. 따뜻한 마음이 결국 길을 엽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재회수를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는 겉으로는 고요하지만 안으로는 기운이 서서히 바뀌는 전환의 시기입니다. 가을의 끝자락, 불의 기운은 사그라들고 흙의 온기는 식어가며 겨울의 첫 기운이 천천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움직임보다 멈춤이 복이 되고 말보다 침묵이 길이 됩니다. 재회수는 단순히 피해야 할 숫자가 아니라 하늘이 우리에게 보내는 조심하라는 신호입니다. 너무 강한 의지, 너무 빠른 판단, 너무 뜨거운 감정은 모두 복을 흩뜨립니다. 이번 주는 고요함 속에서 복을 지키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마음을 낮추면 세상이 보이고 욕심을 내려놓으면 길이 열립니다. 재물의 복은 급하게 오지 않습니다. 성실과 신용 위에 천천히 쌓여야 진짜 복이 됩니다. 사랑의 복도 말로 쌓이지 않습니다. 작은 배려, 따뜻한 눈빛, 이해하는 마음이 진짜 인연을 이어줍니다. 가족의 복은 평범한 하루 속에 있습니다. 함께 식사하고 웃는 그 순간이 복입니다. 이번 주는 하늘이 우리에게 쉼을 허락하는 주간입니다. 잠시 멈추어 자신을 돌아보고 지난 시간의 무게를 내려놓으십시오. 그렇게 비워야 복이 다시 채워집니다. 하늘은 늘 성실하고 겸손한 사람에게 길을 엽니다. 이번 주 여러분의 집안에 평안이 머물고 몸과 마음이 건강하며 재물과 사랑이 따뜻하게 흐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계룡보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